자, 다음 십일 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할게요. 수열 문제가 되겠네요. 공차가 영이 아닌 등차 수열. 자, 등차 수열이 나왔고요. 그래서 자, 여기 보면 에이 육의 절대값이 에이 팔과 같다 그랬죠. 그러면 에이 팔은 결국 플러스 마이너스 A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어, 여기 공차가 영이 아니기 때문에 에이 팔하고 에이 육이 같을 수는 없죠. 그러니까 결국 여기서는 에이 팔은 마이너스 A의 육이다. 이렇게 밖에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어, 따라서 여기 보면은 에이 육 더하기 에이 팔 이것이 영이라는 얘기가 나오겠죠. 그러면 두 항의 합이 제로면 이 중항, 등차 중항은 얼마가 될까요? 에이 칠이 되겠죠. 요 값은 영이 됩니다. 이분의 이거와 이거 더한 값, 이분의 영은 영이 되잖아요. 등차 중항이. 그래서 칠 항의 값이 영이라는 것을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게 부분수꼴로 되어 있는데 요걸 한번 생각해 보죠. 자, 저거는 자, 부분수에서 일에서 오까지로 되어 있잖아요. 이때는 어떻게 될까요? 에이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케이 분의 일에다가 자, 여기 첫 장, 그쵸? 에이 원분의 일 마이너스 마지막 항 에이케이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부분은 이렇게 변형이 된다는 걸 기억을 하고요. 그 다음에 오일 때까지인데 지금 요것은 뭡니까? 이웃다는 항의 차죠. 차는 이 등차수열이기 때문에 공차가 됩니다. D. 자, D로 한번 표현해, 표현해 보죠. D분의 일. 자, 에이 원. 에이 원이 있는데 지금 에이 칠이 제로고요. 그러면 첫 장은 얼마가 될까요? 여섯 개의 공차가 뒤로 밀려나는 거죠. 첫 장부터 하면 일곱 장이니까 이쪽으로 마이너스가 될 거란 말이야. 그쵸? D가 여섯 개가 빼주면은 첫 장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육 디 이렇게 하면 되겠죠. 분의 일. 자, 그 다음에 여기 오 항까지 합이었으니까 여기다 오를 대입하면은 육이 되는 거죠. 즉 에이 육이라는 것은 에이 여섯 번째 항이라는 것은 에이 칠에서 한 칸만 뒤로 물러나는 거 아니에요. 즉 D만큼 빼주면 됩니다. 즉 마이너스 D가 되는 거죠. 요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되고 D분의 이렇게 바뀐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바로 요 값이 얼마인가를 물어보니까 구십육분의 오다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자, 그럼 여기 가로 안에 한번 육 디로 계산해 보면은요. 자, 육 디. 자, 육 디. 육 디인데 요건 육 디분의 육 디니까 마이너스 하나 빼면 오 디가 되는 거죠. 오가 되는 거고 곱하기 D분의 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요 값이 구십오분의 오다. 이렇게 식을 쓸 수가 있는 거지 않습니까? 자, 그 다음 오를 약분해 보면 없어지고요. 그 다음에 양변에 곱해 보면은 육 디 제곱이 구십, 구십육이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구십육.
그럼 d제곱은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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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이 삼십 이렇게 된다. 그럼 d는 플러스 마이너스 사가 되는데, 여기서 일곱 번째 항이 영으로 되어 있고요. 어, 여기 여덟 번째 항은 절대값이니까 영보다 커야 되겠죠. 어, 그러니까 결국 공차는 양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가 아니라 d가 사, 양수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공차가 사다는 걸 알 수가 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요 값을 구해봐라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가 여기 대칭선을 봤으니까요. 자, 에이 칠이 영이었단 말이에요. 영. 그러면 여기 에이 육하고 에이 팔을 더해도 얼마입니까? 영이죠. 아마 우리 여기 수학여우 십육 권 구 항에 보면 그런 것이 잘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에이 오가 있으면 여기는 에이 구가 있는데 요거 더해도 제로가 되겠죠. 그럼 쭉 나가면은 첫째 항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럼 여기 첫째 항부터 여섯 개 칸에 일곱 개 있으니까 여섯 개 칸 지나면 에이 십삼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요거 더해도 또 제로가 되는 거죠. 남는 게 뭐가 남을까요? 십오까지니까 일부터 십오까지니까 십사가 남을 거고 또 에이 십오가 남을 거고, 요거 값을 구하라는 거와 똑같죠. 나머지는 다 합이 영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여기 에이 십사라는 것은, 십사라는 것은 칠부터 일곱 개의 칸이 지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어, 칠 곱하기 일곱 개 칸이라는 말은 공차 등차 수열이기 때문에 D가 일곱 개 들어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D가 사였죠. 사. 그럼 이십팔이 되겠고, 에이 십오는 어, 칠부터 여기 칠부터 십오까지이기 때문에 여덟 개가 들어가죠. 공차가 여덟 개가 플러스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사, 팔이 삼십이가 되겠고, 그럼 더하면은 얼마냐? 육십이 나오겠죠. 그래서 바로 요 값은 얼마냐 물어봤을 때 답은 육십이다. 이렇게 해서 일 번이 정답이 되겠다. 네, 등차 수열에 대한 문제였습니다.